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양평 옥천 육묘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제가 오늘 거름 주는 것을 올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거름은 복합비료도 있고 NK도 있고 그 다음에 요소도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화면은 요거는 고추밭인데 다시 두럭을 만들어서 이렇게 배추를 오늘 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안 늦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유의하실 게 지형을 잘 보셔야 돼요. 뭐냐면 낮은 두럭도 그렇고 높은 두럭도 그렇고 기울기에 따라서 그 주는 위치가 좀 달라집니다. 예. 평지 같으면 뭐 관계가 없어요. 가운데다 주시든 아니면 옆에다 주시든, 옆에다 여기, 네, 여기다 주시든 아니면 가운데다 주시든 상관이 없어요. 근데 비탈길, 두둑이에도 비탈길이 있을 거예요. 뭐냐면 이쪽이 높거나 혹은 반대쪽으로 높거나 뭐 가운데 주시면, 여기다 가운데 주시면 여기 그 배추가 있고 그러면 녹으면서 이게 뿌리 중심부 쪽으로 거름물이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 거름물 때문에 잘 되려고 준 것 거름이 오히려 해가 되는 그러한 경우도 있어요. 예, 그래서 넓은 두럭, 특히나 넓은 두럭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지형을 보셔서 보통 두 줄 정도 하는데요. 예, 그것은 저 아래쪽, 그러니까 배추가 이렇게 있고, 네, 이렇게 있고, 이렇게 됐다 그러면 가운데다 주는 게 아니라 양쪽 사이드, 이쪽 사이드 곁에, 이 폭이, 배추 포기보다 이 아래쪽으로 해서 여기다 찔러서 거름을 주시면 비가 아무리 와도 이 위로는 올라가지 않으니까 물이 밑으로 내리지, 예, 이런 식으로 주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거름은 저 같은 경우에는 복합을 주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요소는 한 가지 성분밖에 없어요. 질소질밖에 없는데, 문제는 얘가 그 질소를 줬을 때 증상이랄까요? 예, 증상이 어떠냐 하면 굉장히 아주 진한 녹색입니다. 김장하려고 본밭에 가서 이제 따려고 칼 들고 가서 보면 무지하게 진한 녹색이에요. 결정적으로 또 얘네가 씁니다. 그리고 또 혹 물을 수도 있습니다. 한 가지 성분만 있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골고루 들어있는 복합 비료를 추천드립니다. 예, 그렇게 심으시면, 그렇게 거름을 주시면 그 탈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몸살하는 것 자체도 이제 많이 줄어들었어요. 예, 이렇게 보시면 지금이 한 10시, 10시 반 정도 됐는데요. 몸살하는 거는 약한 게 아닙니다. 예, 이파리 쳐졌다 올라왔다 쳐졌다 올라왔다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또 그런 배추들이 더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쪽파인데요. 요게 해마다 28일쯤 심어서 배추를 그때 심으니까 쪽파가 약간 늦는 것 같아서 올해는 10일쯤 더 당겼습니다. 너무 올라오는 것 같아서 멀칭 비닐 씌워놨던 것 먼저, 멀칭 비닐 씌워놨던 것을 다 벗겼습니다. 이러면 아무래도 자라는 게 좀 더디 자라겠죠. 지온이 낮은 상태고 그 다음에 습도 빨리 배수되고 정상적으로 이제 단단하게 아마 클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심는 배추가 있는데요. 이것은 역시나 항암 배추고요. 여기 사실은 일찍 꽂아 놓고 한 두세 시간 하우스에서 동네 형님들이 와가지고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늦었습니다. 그래서 이파리가 이렇게 쳐졌고요. 아마 물 주면 또 괜찮아질 겁니다. 바로 일어날 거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낮은 두럭이 있는 반면에 이제 높은 두럭이 있어요. 이렇게 지표면보다 동그란 두럭이 있지 않습니까? 동그란 두럭이 있는데 요거는 정중앙에 이렇게 배추를 심었다 그러면 대각선으로 약 산 능선으로 따지면 한 7, 8분 능선, 요 아래 이런 쯤에 찔러서 주면, 그러면 비가 아무리 많이 와도 밑으로 흐르지 이 뿌리 쪽으로는 안 갑니다. 그래서 거름에 따른 그 피해는 없습니다. 그러니 그것은 생각해 주셔서, 생각해 보시고, 주시면 돼요. 지형에 따라서 낮은 쪽은 무조건 두둑이 낮은 쪽으로 비료물을 줘야 돼요. 비료를 줘야 돼요. 그러니까 높은 쪽으로 주면 녹으면서 뿌리 쪽으로 갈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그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거름주기 마치겠습니다.